사순절 세 번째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골로새서 3장 12절 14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이 말씀은 내일까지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 말씀을 암송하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이번 4월 예배에 이 말씀을 암송하시는 분에게 작은 선물을 준비해 보겠습니다. 물론 제 사비로 말입니다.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히 매는 띠니라. 아멘. 불만이 없는 사람이 과연 이 세상에 있을까요? 모든 사람이 불만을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그것을 표출하느냐 그렇지 않는가의 차이는 있을 수 있겠지만 말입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것은 자신은 표출을 안 하고 사는 사람, 즉 인내하는 사람, 어제의 말씀과 연관 지으면 오래 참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는데 실상은 그렇지 않은 경우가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가문이 바로 저희 집입니다. 다른 사람을 탓할 것도 없이 그 불만이 얼굴에 나타나는 사람이 바로 저입니다. 잘 숨겨지지가 않습니다. 그러면서 생각하기를 나는 오래 참는 사람이다라고 여기고 있으니 이것이야말로 기가 막힐 노릇입니다. 저희 식구들이 그렇습니다. 아무리 선한 목적이라도 다른 사람을 속이기가 쉽지 않습니다. 다 티가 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물어보면 아니라고 말합니다. 내가 너를 얼마나 참고 있는지를 아느냐 얼굴로 말하고 있으면서 말입니다. 오늘 9절에는 서로라는 의미의 말이 두 번 나옵니다. 서로 피차 이렇게 말입니다. 이 서로라는 말은 다른 단어를 보충해주는 말인데 하나는 불만이고 다른 하나는 용서입니다. 인간이 사는 세상에 일방적인 일보다는 서로에게 라는 말이 더 많이 적용되는 것이 맞습니다. 그래서 가끔 일면식도 없는 사람에게 유해를 가한 사람들의 이야기가 탑 뉴스가 되는 것입니다. 많은 부분 우리는 서로에게 상처를 줍니다. 그러하기에 서로 용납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 불만의 무게를 저울에 달아 누가 더 무거운가를 따지는 일은 재판장에 가서나 해야 할 일입니다. 여전히 서럽고 여전히 납득이 안 가고 여전히 분에 가라앉지 않는 일들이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나 역시 누군가에게는 그러한 대상이었을 것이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로의 잘못을 서로가 용납할 수 없을 때에 우리는 그리스도를 생각해야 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이렇게 이어집니다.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말입니다. 이 용서와 이 불만은 앞서 우리의 것과는 다른 것입니다. 여기에는 상호작용이 없습니다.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대하여 우리가 일반적으로 가지는 그런 하찮은 불만의 감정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분에게 불만을 갖고 있을지라도 그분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스도가 우리를 용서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을 뿐 우리는 어떠한 방법으로도 하나님을 용서한다고 말할 자격도 능력도 필요도 없습니다. 고로 여기에는 상호작용이 아닌 일방적인 용서와 사랑이 존재하며 그 방법이 그리스도의 방법이었습니다. 자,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서로가 일방적인 그리스도의 사랑을 본받아 서로에게 다가갔을 때 진정한 상호 간의 용서와 화해가 존재할 수 있습니다. 너가 이만큼이고 나는 그것에 미치지 못하는 작은 것이다. 하지만 내가 너보다 더 큰 아량으로 너를 용서하겠다고 하고 다가서면 그것은 100% 실패입니다. 저는 그것을 저희 아이를 키우면서 실감했습니다. 늘 그 아이 앞에서는 제가 의롭다 생각했습니다. 어떻게 해야 내가 너에게 불만을 갖는 것보다 너가 나에게 대한 불만이 더 클 수 있을까? 그건 불가능하다. 왜냐고? 내가 너보다 의롭기 때문이지. 내가 너보다 더 열심히 살고 있기 때문이지. 내가 너보다는, 내가 너보다는 하며 그를 정죄하고 나아가는데 거기에 무슨 화해가 있고 무슨 용서가 있고 무슨 감동이 있고 무슨 변화가 있겠습니까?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서로라는 잣대로 측량하며 다가오셨을까요? 그분의 용서는 추에 달아 납득이 되는 그 사람에게만 한정되었을까요? 지난주에 같이 나눈 말씀과 같이 그리스도는 만유의 주시라고 말하는 그 고백 안에 앞의 공식은 무용지물이 되고 맙니다.
여전히 우리는 피차간에 상처를 주고 피차간에 불만이 생기고 그 무게를 추에 달아 내가 더 의로운 사람이라고 외치고 싶은 그저 그런 평범한 세상 속의 사람입니다. 하지만 그 연약하디 연약한 인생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방식을 선택함으로 참된 서로가 되어가야 한다는 것을 오늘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여러분이 손해를 보고 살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억울한 일을 참으며 속을 태우라고 말씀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를 따라 살자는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참 자유와 해방감을 누리며 우리에게 남은 삶을 살아내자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향해 오시는 그리스도를 본받아 우리도 얼마든지 그 누군가에게 먼저 다가설 수 있기를 기도합시다. 거기에서 서로가 서로의 불만이 조심스럽게 표현되어지고 서로가 서로의 잘못을 인정하게 되고 서로가 서로를 용서하고 화해하는 참으로 복되고 성숙한 관계로 나아갈 것임을 잊지 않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그런 참된 서로의 완성을 이루어가는 사순절의 하루, 세 번째 화요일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서로의 한계를 주님은 잘 아십니다. 그 불완전한 서로에 대한 환상으로 그야말로 서로에게 상처와 아픔을 남기고 있으니 이 얼마나 어리석은 모습일까요, 주님? 우리에게 다가오셨던 주님의 길, 우리에게 손 내미셨던 주님의 길, 우리에게 먼저 이야기를 걸어주셨던 주님의 길, 그 주님의 길, 주님의 방법으로 이 세상을 살아갈 용기와 힘을 주십시오. 내가 측량의 주체자가 되어 나를 의롭다고 말하지 않게 하시고 오늘 주님의 뜻에 나를 맡기어 허락하신 오늘을 기쁘게 살아내는 가장 평범한 성도이게 하옵소서. 주님, 주신 오늘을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희가 되겠습니다. 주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